그래.
왜? 회색 아니야, 회색?
아, 집에서 키우는 거라니까? 목에 뭐 끼워져 있잖아. 와, 이거 나비 봐.
나비 많다.
이거 노란색 나비네.
우와, 나비 누구? 아, 꽃들이 많다. 어머,
여기는 꽃이 언제 피나?
얼굴 나온 거 괜찮아.
여기 구경.
아, 할머니.
어? 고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됐어?
오케이. 아, 근데 사실 실내에서 찍어야 그거긴 한데.
야, 토끼다.
야, 진짜 날씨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토끼 매매 같습니다. 토끼야, 어떡해. 아이고,
무서워.
아보라. 먹어봐, 먹어봐. 아이고, 힘이 좋아. 아이고, 막 달려든다, 이거.
왜 이렇게 달려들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징그러워.
아이고, 아이고, 다 뺏겼다.
다 뺏겼어.
다 뺏겼다. 어떡해. 아, 이거 줄게.
가까이
아유,
<laughs> 좀 징그럽다.
야, 말도 이거 먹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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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응?
아빠 주면 안 된다.
말이 원래 홍당무지.
헐, 말도 있어.
토끼한테 왜 주냐? 토끼는 어차피 토끼 뿔 아니야?
아니야, 토끼가
아빠 여기 당근 여기 봐.
그러니까
<laughs>
거기.
말인데 원래 말한테 주는 거 아니냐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잘 찍고 있어?
말.
어, 자, 빨리 먹어라.
말한테 주라 그래, 말한테.
얼른 먹어라. 자, 아유,
말한테 먹여주는 게 맞아. 말이 홍당무를 좋아하잖아.
한번 가보자. 어, 얘 봐.
이거 홍당 무가 아니잖아. 이거 당근이잖아, 아빠.
이게 홍당무지.
얘네 봐, 얘네 봐.
당근이 홍당무잖아.
아유, 힘들어라.
<laughs> 징그럽대.
아유,
어머.
이제 누구 줄까?
야.
왜요?
영민이도 한번 줘볼래?
예?
야, 얘.
얘 힘 엄청나다?
더 먹어라.
너도 줘볼래?
이 줘봐, 줘봐.
어, 너도 같이 가봐야 돼.
찍어줄게.
저기는
영민이 겁나.
야, 저기 줘, 저기 주고 와.
안 줘? 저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반대편에 가.
와, 입이 힘이 세다. 와, 빠닥빠닥빠닥 그러면
할머니 물리는 거 아니야?
어머.
어.
야, 영민이 가니까 저리로 가는가 봐.
야, 저 일로 온다.
야, 영민아, 아니, 거기 밑으로.
뭐가요?
그 망으로 줘야지, 망.
아, 위로.
아, 망으로 주는 거야?
들어가?
들어가지.
우와. 엄마 어때?
야, 다치겠다, 근데.
얘 할머니 힘들어.
<laughs> 이거.
야, 아니 근데 아빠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아니야, 너 손 깨물려, 임마.
아이고, 네가 이랬다.
아, 그게 아니라
끼민 거.
자, 한 마리 먹어가 막 따라가는 거 봐.
영민이는 안 먹나? 영민 어때?
응?
힘 좋아?
아니 근데 그냥 토끼가 토끼 아니야?
뭐야?
저 말 달래잖아. 말도 홍당무 달라 그러잖아. 막.
얘도.
아, 너무 많았다.
그러니까 얘를 줘야 돼. 얘 많이 말렸잖아.
야, 얘 너무 말랐어.
우리 아버님.
아, 편하다.
영상에 하는 거는, 하면 안 했다, 이게. 아, 담배 꽃이 폈다. 오, 멋있네. 아, 담배 꽃 피려고 가만히 앉았구나. 이거 콩나물이야, 콩나물. 자, 콩나물이야. 고추가 다 얼어 죽었는데, 여기는 아주 고추가 벌겋게 달린다. 와.
영민이 들어가.
누나만 들어가면 안 돼?
누나만 들어.
나비가 안주 안 얼어 죽었어. 아유.
아니, 엄마 일로 와봐. 내 지렁이.
경민아, 너무 잔인해. 하지 마.
아니, 미리 죽었잖아요. 원래 맨날 저런다니까.
한번 먹어봐봐.
아, 저도
이거 하나 좀 먹어봐. 하고.
드시고요. 육회는 노란자 비벼가지고 계란 같이 드시고 고추 마늘은 맛깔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자기 그냥 안 고르는 거 아니야, 나중에.
응.
난 젓가락 썼어. 안 쓴 사람.
이거 안 넣어?
요것도 쟤는 음료수 줄까?
돼.
배도 넣어?
그럼.
배는 따로 곁들여 먹는 거지. 노른자만 비비는 거지.
그래? 그렇게 해? 나 뭐.
맛있게 먹어라.
영민아, 이거 있잖아. 이렇게 찍어 먹어봐. 맛있어. 고소해. 야, 이거? 이거.
어, 밥도나. 아이고.
말린 거.
아, 꽃이 예쁘다.
엄마 남자친구.
남자 화장실 들어가. 이런 거 다 만들었잖아, 천으로. 이거 아니고.
힘들어서 그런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아이고. 아니, 그냥 질뿐이야, 질뿐.
아니, 이렇게 팔 벌려야지.
그치? 비싼 건 아니야. 응. 그치?
나비야.
저기 좀 가면 있겠지.
빵, 빵.
아, 여기 있죠.